뭐 이런 것들도 차트는 괜찮아요. 차트는 괜찮다. 그래갖고 이렇게 찾아보시면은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빠는 왜 코인 안 했어입니다. 현재 사월 십이일 금요일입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어, 오늘 불금 다들 재밌게 보내시고 커뮤니티에 제가 브리핑을 남겼습니다. 그래갖고 비트코인 브리핑 간단하게 한번 읽어보시길 바라고, 제가 며칠 전 영상에서, 최근 영상이죠. 여기 사십칠 케이 최근 영상에서 댓글들이 많이 달렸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제가 이때 좋아요 오십 개당 코인 한 개를 이제 분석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갖고 현재 백육십 개 정도가 좋아요가 눌렸는데 캐리 프로토콜, 플로우, 아크까지 제가 커뮤니티에 올려놨고요. 나머지 이제 댓글 달아주신 분들은 제가 인스타나 이런 걸로 한번 시간 날 때 같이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너무 많이 달아주셨기 때문에 이번에도 좋아요가 좀 많이 나와준다면 연달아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트코인 네 시간 봉 차트 parallel 채널 돌파되었죠. 그리고 안으로 다시 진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재돌파가 되었고, 여기서 이제 비벼주고 있는데 비벼주는 와중에 어제 새벽에 코인들이 떡상했습니다. 그래갖고 다시 돌파가 나온다면, 여기에 대해서 또 추가적인 이런 돌파가 나온다면 상방 가능성이 매우 높은 패턴을 만들어주면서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자, 두 번째, 비트코인 이전 저점을 깨지 않고, 이런 저점을 계속 깨지 않고 올라가는 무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번 더 하방으로 이전의 저점들을 이탈하면서 페이크 줄 가능성을 봤지만 그러지 않고 돌파가 먼저 나왔는데, 이제 이렇게 상승세를 그렸으니까 다시 이렇게 하락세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갖고 돌파가 되려면은 여기 선 두 개 보이시죠? 그래갖고 이 두 군데 칠일사사사 그 다음에 칠이사일오 이 두 군데를 돌파해야 될 것. 저번 영상에서 사십칠 케이까지 제가 본다 말씀드렸죠. 세 번째, 사십칠 케이는 어디부터 시작할까? 이전 영상에서 봤던 거죠. 그래갖고 육십칠 케이가 어디냐면은 여 구간 두 군을 이탈할 시에 가장 크게 열어둔 구간이고, 십육 년도, 십칠 년도 차트처럼 똑같은 프랙탈로 고점 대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정도 열어놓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구간을 봤습니다. 십육 년도 고점을 최고점이었죠. 십삼 년도 대불장 이제 최고점 넘어준 자리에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이 나왔으니까요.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나서 반등 칠 수도 있겠다. 이런 관점을 현재 차트에 한번 대입해서 봤는데, 언제까지나 이제 가능성이니까 하방을 조금 신경 쓰면서 매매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고, 그래서 결론이 무엇이냐, 다시 parallel 채널 추세 안으로 들어오지 않는다면 상승 기대값 칠십칠 점 사 케이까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 여기 꼬리 깨진다면 사십칠 케이까지 열어놔야 할 것 같고, 상승은 칠십오 퍼센트 확률, 하락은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보고 있습니다. 비트 끝. 자, 이제 업비트를 잘 봐야 되는데, 자, 업비트 어제 떡상코인이 나왔습니다. 새벽에. 새벽에 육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떡상코인이 나왔죠. 온톨로지 가스 나왔는데 온톨로지는 아직 상승이 잘 나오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래갖고 지금 현재 테마가 중국 테마에서 다르게 넘어갈 수 있겠다. 그래갖고 다음 테마가 무엇이냐, 개떡상할 코인 테마가 무엇이냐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두 가지를 좀 추려왔어요. 첫 번째 김치코인, 그 다음에 김치코인이 아닌데 플러스 일단 시가총액이 삼에서 사천억 아래인 애들. 두 번째 엔에프티 코인, 이렇게 두 개 보고 있습니다 현재. 그래갖고 김치코인이랑 엔에프티 코인 이 두 개 중에 하나가 이제 순환이 될 텐데, 자, 시가총액 삼, 사천억짜리 김치가 아니어도 시가총액이 낮은 애들은 펌핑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차트를 보면서 한번 뭐가 떡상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전에 일단 우리 온톨로지 가스를 먼저 차트를 볼까요? 자, 주봉을 보면은 그래서 bounding 거북이 등껍질 하나 만들어줬어요. 그 다음에 상승 나고 나서 비벼주고, 자, 여기 이전 주봉이 음봉이었죠. 음봉인 상태에서 거래량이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발사 나온 건데 이런 차트를 한번 기억하고 우리 찾아봅시다. 자, 저스트 만들어주고 거래량 줄어들고 올라와서 음봉에서 비벼주고 펌핑 나왔죠. 자, 이런 코인들이 또 뭐가 있을까? 어, 베이직 어텐션 토큰도 비슷하네요. 그래갖고 그래서 아직 나오기 전이죠. 상승이 나오기 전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줄어들지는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다른 것도 또 볼게요. 퀀텀도 마찬가지로 줄어들면서 분출 나왔죠. 자, 크로노스 같은 애들 아직 분출 안 된 애들 이제 분출이 나올 수 있다. 주봉에서 체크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주봉 이십일선 위에 있고 이십일선과 현재 캔들 위치에 갭 차이가 얼마 나지 않는 애들 위주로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갖고 오브스도 마찬가지로 등껍질 만들어주고 상승 나왔어요. 앞으로 밀려주고 거래량 줄어들고 이제 이렇게 보이겠죠? 그래가지고 이런 거를 잘 찾으시면 천 배 이상 가는 코인에 탑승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천 배가 장기간에 걸쳐서 상승할 수 있겠죠. 그래갖고 한번 보조 차트를 다 비슷한 패턴을 그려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베이직 어텐션 토큰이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거래량이 이전과, 자, 여기 거래량과 여기 거래량이 비슷하게 현재 나왔어요. 나오고 나서 현재 줄어들고 있는데 조금 더 쉬었다가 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뭐 이런 것들도 차트는 괜찮아요. 차트는 괜찮다. 그래갖고 이렇게 찾아보시면은 많습니다. 뭐 아이오에스티도 그런 패턴 중 하나고, 그리고 제가 다음 예상하는 건 김치코인이나 시가총액 낮은 코인 예상했잖아요. 요거 조심하셔야 되는 게 어제 아이오에스티 새벽에 개떡락을 해버렸습니다. 이때 여기도 마찬가지고. 자, 여기 거래량 별로 안 나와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서만 보면은 이 차트에서는 현재 높은 거래량을 현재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한 십 퍼센트 정도 될 텐데 김치코인이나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들은 이렇게 흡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근데 아까 주봉 관점으로 자, 등껍질 만들어주고 거래량도 얘도 비슷하게 터졌죠. 줄진 않았어요. 그쵸? 그리고 나서 돌파 후에 이런 그림 그려주고 있어요. 뭐 이런 것들도 나쁘지 않다. 뭐 베이직 어텐션 토큰, 아이오에스티 뭐 이런 것들 잘 체크하시면 되겠죠. 솔라도 마찬가지고.
솔라도 시총 낮죠? 사천억 언더기 때문에 저런 것들을 잘 보신 다음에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다들 불금 재밌게 보내시고요. 업비트 여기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 주봉에서 이십일선 켜놓고 한번 거래량이랑 같이 보시기를 바랍니다. 다들 안전하게 매매하시고 항상 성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성투!